현재 중국은 대만을 통일하겠다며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마치 전쟁이라도 날 것처럼 무력 시위로 위협하고 미국은 대만의 평화를 유지하겠다며 그런 중국을 견제하고 있죠. 왜 중국이 대만을 가지고 저리 날뛰는 것일까요? 많은 이유 중 하나는 대만의 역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대만에 대한 중국의 치욕적인 포격 전투, 금문도 전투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이 나게 되고 중국 대륙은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장제스가 이끄는 국민당과 마오쩌둥이가 이끄는 공산당이 대륙의 주인을 놓고 치열하게 싸워댔죠. 그리고 결국 대륙의 주인은 마오쩌둥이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장제스의 중화민국이 대만으로 쫓겨나게 되고 마오쩌둥이 오늘날의 중국인 중화인민공화국의 성립을 선포하게 됩니다. 한편 패배가 기정사실화가 되자 장제스는 대만으로 철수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때 금괴들과 수많은 보물과 유물들을 대만 섬으로 옮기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훗날 중국은 문화대혁명으로 지들 문화유산 다 파괴시켜버려서 진또배기 유산들은 대만에 있게 됐으니 타이완 넘버원이라는 말이 나오죠. 여하튼 장제스는 눈물을 머금고 이백만 명의 군인과 국민당 정부를 대만 섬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오쩌둥이 예상치 못한 중국 공산당군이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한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대만으로 쫓겨날 당시 최전방 보루로 삼았던 곳은 바로 금문도라는 지역이었습니다. 특이하게도 작은 섬인 금문도의 위치는 대만 본토에서 무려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반면 중국 본토로부터는 겨우 이 킬로미터로 헤엄치면 갈 수 있는 위치였죠. 한껏 자신감에 부푼 쩌둥이는 장제스의 국민당을 아예 박살내기 위해 금문도로 병력을 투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쩌둥이는 언제나 그랬듯이 놀라운 결과를 선보였습니다. 상륙함이 따로 없었기에 주변 어선 수백 척을 징발해 일만 명의 공산당 군을 먼저 보냈는데 이때 그들을 맞이한 건 사만의 국민당군이었습니다. 죽음으로 금문도를 사수하라는 명을 받은 국민당군은 공산당군을 전멸시켜버립니다. 이에 단단히 삔또 나가버린 쩌둥이는 가지고 있던 모든 전력을 동원해 대만 섬을 칠 계획을 하게 되는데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만을 치려던 중공군의 전 병력이 만주로 이동하게 된 것이죠. 하필 김일성이를 살린다고 한국전쟁에 참전한 쩌둥이 덕분에 대만은 그렇게 살아남을 수 있게 됩니다. 애초에 체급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당시 중국 본토 인구가 약 오억이었다면 대만의 인구는 약 일천만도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한국전쟁이 벌어지지 않았거나 조금만 늦게 터졌어도 지금의 대만이 과연 존재할까 싶죠. 잠깐 동안은 위태로운 평화가 유지됐지만 한국전쟁이 끝난 뒤인 천구백오십사 년 중국이 다시 금문도를 향해 포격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대만은 금문도를 요새화하고 병력을 증원시켜왔는데 이 모습에 또 삔또 나가버린 중국이 포격을 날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세계 최강 미국이 등장합니다. 핵폭탄 처맞기 싫으면 그만해라.
당시 핵이 없었던 중국은 결국 천구백오십오 년에 쌍방 포격 중지를 합의하였으며 미국은 대만과 방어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국은 절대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삼 년 후인 천구백오십팔 년 칠월 이라크 왕국에서 혁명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중동 지역에 이권을 가졌던 미국이 요르단의 병력을 급하게 파병하는 등 상황이 정신없이 흘러가자 마오쩌둥은 띵화를 외칩니다. 미국의 모든 이목이 중동에 집중되어 있는 사이에 재빨리 금문도를 때려 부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동안 중국은 신형 전투기, 군함 전력을 강화하며 대만과의 전쟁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이십삼 일 곧 금문도를 해방할 것이라며 무자비한 포격이 시작되었죠. 대만군의 많은 병력이 희생당하자 미국은 직접적으로 개입은 하지 않았지만 할 수 있는 모든 걸 지원해줬습니다. 또한 공중에서 중국의 미그기 백여 대와 대만의 세이버 삼십이 대가 공중전을 벌였는데 당연히 불리할 줄 알았던 대만군이었지만 미국이 지원한 공대공 미사일 사이드 와인더를 장착한 덕분에 대만군이 학살해버립니다. 이처럼 치열한 포격전은 한 달 넘게 이어졌고 수십만 발의 포격으로 인해 금문도의 전체적인 높이가 이 미터 낮아졌다는 얘기도 있죠. 결국 미국과 소련의 압박으로 중국은 포격을 중단하게 되고 그 후 간헐적인 포격 전투가 이어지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와서야 미중 국교 수립에 의해 이십 년에 걸친 포격전은 마침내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은 미국을 뛰어넘어 새로운 패권국으로 부상하기 위해 대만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